차오! 안녕하세요, Juahncic입니다. 오늘은 주말 아침이고요. 잠깐 산책하려고 나왔습니다. 요즘 맨날 1월부터 계속 술 먹고 너무 많이 놀아가지고 살이 많이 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짧게나마 약간 운동도 하고 다이어트 할까 생각 중입니다. 진짜 제 인생 살면서 이렇게 많이 술 먹고 놀았던 적이 있나 싶어요, 진짜. 요즘 심지어 운동도 잘 안 해가지고. 오늘 베오그라드 날씨는 미쳤습니다. 아, 너무 좋다. 오늘 하루는 좀 건강하게 살면서 운동도 하고 그렇게 한번 살면서 찍어보겠습니다. 바지까지 메뉴네. 약간 눈물 나는 것 같아. 야, 낭만 죽인다 이거. 안녕. 야. 야. 마트에서 산 5,000원짜리 닭가슴 샐러드랑 계란 2개랑 그리고 아메리카노 같이 생긴 제로콜라. 20분을 잘라 했는데 1시간 20분을 잤어. 으아! 전 여기 세르비아의 베오그라드 요새 칼레메그단에 왔습니다. 그래서 뭐 집에만 있기 아쉽기도 하고 또 집에만 있으면 누워있는 것밖에 없으니까 산책할 겸 뭐 이럴 때 살도 빼고 그러려고 이렇게 칼레메그단 왔고요. 이런 곳입니다. 저기 위에 올라갈 건데 위에 여기는 넓은 약간 공터 느낌이고요. 날이 오전엔 되게 좋았는데 지금 구름이 많아져서 조금 어둑어둑하네요.
여기서 가끔 그 뭐 페스티벌 같은 것도 하는데 오늘은 되게 조용하네요. 아까 친구랑도 통화하면서 느꼈던 건데 유튜브 컨텐츠에 내용이 없습니다. 유튜브를 이렇게 찍으려고 해도 사실 저도 제 스스로도 뭘 찍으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찍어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 때문에 그냥 뭐라도 찍고, 사실 오늘도 그런 것 같아요. 오늘도 뭔가 컨텐츠 거리가 있어서 찍기보다는 그냥 주말이니까 영상을 찍어볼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속 찍다 보니까 뭔가 찍으면서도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사실 보시는 분들도 이게 내용이 없잖아요, 보는 게. 그래서 저 혼자 주말 혼자 보내는 건데, 그래가지고 참 유튜브가 어렵다라는 생각이 요즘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사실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는 되게 나름 쉽게 봤어요. 뭔가 그냥 영상 한번 올리면은 그래도 못해도 1000명은 보겠지. 근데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요. 전혀 그렇지 않고 처음 올렸을 때는 진짜 한 명도 안 봤고, 지금은 뭐 조금 조금씩 더 봐주고 계시는데 그래도 이렇게 봐주시는 분들한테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혼자 이렇게 넋두리를 펼치고 있는데 역시 뭐 이 세상 하나 쉬운 게 하나 없네요. 되게 이렇게 말하니까 좋다. 그렇게 뭔가 한국 사람이 아무도 없는 곳에서 이렇게 걸으면서 말하니까 되게 나름 재밌고 좋은 것 같아요. 뭔가 해방감도 들고. 드죠. 지금 언제 올라가냐? 야, 이렇게 관리하는구나. 오리다, 오리. 깍. 지금 카메라 들고 계속 좀 너무 우울한 얘기만 한 것 같아가지고. 잠시만. <laughs> 이게 더 우울한걸? 역시 우울할 때는 몸을 써야 돼. 그러면은 우울할 생각조차 들어오지 않거든. 인정? 아, 네, 아이고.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저기가 아까 이제 걸어 다녔던 곳이고, 지금 쭉 올라와서 여기 칼레메그단 요새에 올라왔습니다. 구름이 없으면 조금 더 이쁠 것 같은데 뭐 이것도 이거 나름대로 운치가 있네요.
그래서 여기 세르비아 오시는 분들은 한번 와가지고 경치 구경도 하고 산책하면 되게 그래도 그나마 세르비아에서 명소라고 해야 되나? 있으니까요. 이렇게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잠시만, 각도가 좀 이상한데? 저 칼이 약간 좀 그런 것처럼 나온다. 저거 칼 손잡이인데 <laughs> 저기 보이는 저 동상이 The Victory라고 해서 뭐 발칸 전쟁이랑 세계 1차 대전의 승리를 약간 기념하려고 만든 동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가장 핫플 중에 딱 이렇게 있는데요. 또 재밌는 이야기로는 원래는 저기 세르비아 센터 중심가 쪽에 세워지려고 했는데 얘가 이제 나체여가지고 뭐 여기로 옮겼다는 게 있더라고요. 오, 나름 요새 느낌이 나게 이렇게 배치를 해둔 것 같습니다. 아, 추워. 어, 이거 춥냐? 그냥 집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사람들한테 연락 와가지고 같이 저녁 먹자고 해서 저녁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아, 오늘은 다이어트 하려고 그랬는데 어쩔 수 없네. 아, 진짜. 아, 싫다 싫어. 너무 너무 주정뱅이 같은데? 짠.
짜. 완전.
어우.
상당한데?
어우, 그짜? 짜유. 그니까. 너 왜 안 가냐고.
할아버지 아니야?
이 품종이 엄청 많던데요, 여기 세르비아에?
존맛탱.
와. 진짜 엘리베이터 멋있다. 와. 진짜 이게 유럽, 옛날 유럽인가?
그런 살려줘. 엘리베이터 멈추기도 한답니다.
맞아. 오.
아. 맞다.
세르비아 가정집. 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 주방과 화장실과 안방. 별거 없네요. 사실 뭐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지. 길빵하고 있네 우리. 좋다 좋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 수고하세요.
우와. 진짜 실컷 놀고 집에 왔습니다. 또 벌써 12시가 넘었네요. 오늘 뭔가 되게 시작은 창대하게 하려 했으나 끝은 늘 미미했던 것 같은데, 사실 유튜브를 시작했던 것도 그냥 내가 나의 일상을 올리려고 했던 건데 막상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니까 나의 일상을 계속 뭔가를 꾸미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거기서 오는 그런 괴리감도 있었고, 아, 유튜브 못 찍지라는 생각을 늘 했던 것 같은데, 사실 이것도 다 뭐 내가 약간 스불제지, 스불제. 결론은 내가 열심히 해야 된다. 그리고요, 오늘도 영상을 사실 뭐 진짜 아무렇게나 막 찍었었는데 뭐 그렇게 했어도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영상을 좀 더 신경 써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뭐 엄청 달라지는 건 없을 거예요 아마. 네. 제 마음가짐도 비슷할 거야 아마. 그냥 오늘 하루만 이런 거지. 해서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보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Hvala! Bye bye. Vidimo se.